제목 들리지 않는 음악. 낡은 피아노, 텅 빈 교실, 의자 위에 놓인 보청기. 이 세상에는 들리지 않아도 마음으로 듣는 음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악을 함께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소년과 한 선생님의 아주 조용한 기적입니다. 소년의 소개. 화면. 시골 마을의 조용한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혼자 놀고 있는 소년. 진우는 태어날 때부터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웃는 이유도 노래가 왜 감동적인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밝은 아이였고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가득했죠. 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음악 선생님이 부임합니다. 선생님의 등장. 삼십 대 초반의 음악교사, 첫 수업을 준비하는 모습, 아이들에게 둘러싸인 장면. 정 선생님은 첫 수업에서 진우를 눈여겨봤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노래를 따라 부를 때 진우만 혼자 교탁 밑에서 리듬에 맞춰 의자를 두드리고 있었죠. 정 선생님 배우 목소리.
소리는 안 들리지만 박자는 느낄 수 있는 거야.
음악과의 첫 연결. 선생님이 진우에게 리듬을 손바닥에 두드려주는 모습, 피아노 위에서 진동을 느끼는 장면. 정 선생님은 진우를 위해 특별한 수업을 시작합니다. 리듬은 손끝으로, 멜로디는 몸의 진동으로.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으로 바꾸는 시간. 진우 수화.
선생님, 음악이 따뜻해요.
갈등의 순간. 학부모 상담, 진우 어머니의 눈물, 교무실에서 그만두는 게 낫지 않겠냐는 다른 선생님의 말. 하지만 세상은 항상 따뜻하지만은 않습니다. 장애 아이를 왜 굳이 음악 시간에? 라는 시선, 진우 어머니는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정 선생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 선생님.
진우는 누구보다 음악을 사랑해요. 그게 충분하지 않나요?
무대 위의 기적. 화면. 학교 발표회 무대 뒤에서 긴장하는 진우 선생님과 눈을 맞추는 순간. 내레이션. 드디어 학교 발표의 날. 진우는 무대 위에서 친구들과 함께 노래에 맞춰 리듬 북을 연주합니다. 선생님은 무대 뒤에서 눈을 맞추며 박자를 알려줍니다. 관객들의 눈물 어린 박수. 진우의 표정 자신감, 기쁨, 해방. 이후의 이야기. 화면. 졸업사진. 시간이 흐른 뒤 진우가 청년이 되어 청각장애인 밴드에서 연주하는 장면. 내레이션. 그날 이후 진우는 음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제 다른 청각장애 아이들에게 리듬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장한 진우 자막.
선생님이 저에게 해준 걸 저도 누군가에게 해주고 싶어요.
진우와 정 선생님이 다시 만나 피아노에 나란히 앉는 장면. 내레이션. 음악은 소리가 아닙니다. 음악은 마음입니다. 타이틀. 들리지 않는 음악, 마음으로 완성된 연주.